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크로노 블레이드입니다.
어리다고 우습게 보는 건 아니겠죠?
디아블로 총괄 기획자 그리고 GTA의 창시자의 신작이라고 하는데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리다고 우습게 보는 건 아니겠죠?
현재 보시냐면은 크로노 블레이드의 메인 화면인데요. 레벨 10까지 열심히 한번 키워봤습니다.
어딜 바라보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고요!
크로노 블레이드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영웅은 지금 그 캐릭터 생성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면 슬롯을 열어놨습니다. 워록과 세라,
내 창은 모든 어둠을 소멸시킬 것이다.
루카스,
엠프리아의 검.
로피로 되어 있는데, 캐릭터를 선택하실 때 제가 중점적으로 본 사항은 공격과 속도였습니다.
차원을 넘어 이곳에 왔어요. 저와 라그나로크를 향해 가요.
속도가 느리면 조금 저 같은 경우에는 재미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천재적인 두뇌와 육체 둘을 완벽하게 갖춘
그래서 속도 부분과 공격 부분을 되게 신경 쓰면서 고른 게 로피입니다.
내 창은 모든 어둠을 내 노트와 마력이 당신의 영혼을 감싸 안을 거예요.
나름 나쁘지 않은 캐릭터 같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괜찮더라고요.
차원을 넘어 이곳에 왔어요. 저와 라그나로크를 향해 가요.
다시 메인 화면에 돌아와서요. 메인 화면을 보시면은 인벤토리, 스킬, 친구, 영웅 등 아이템 도관, 가이드, 퀘스트, 챔피언 순위 등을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집중적으로 볼 사항은 스킬이겠죠. 먼저 스킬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고 네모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스킬 창의 액티브 슬롯은 4개인데 앞으로 활성될 것은 5개니까 원하시는 스킬을 그 중에서 하나는 빠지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로피는 포털의 장이라고 그러네. 포털의 목적지가 꼭 좋은 곳이진 않습니다. 로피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메인 컨텐츠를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컨텐츠는 전투와 모험 중에서 저는 모험이라고 생각되는데 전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리다고 우습게 보는 건 아니겠죠?
빨리 끝나니까 말이죠. 도전과제 같은 경우에는 일일 토너먼트라든지 제재소가 있는데, 제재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재소 같은 경우에는 1분 안에 얼마나 많은 적을 죽일 수 있는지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지니까 참고하시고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60초 이내에 최대한 많은 수의 적을 처치하세요. 전형적인 북미풍의 냄새를 풍기고 있는 작화 같습니다.
전투 시작!
그림체 같습니다. 제재소 같습니다.
화면에 디스플레이에 있는 UI 버튼으로 충분히 콤보도 넣고 스킬을 쓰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특이한 게 이 하이퍼 스트라이커인가? 이런 기능인데 마치 스킬처럼 쓰면서 기력까지 채워주는 10콤보 이상을 해야지만 나온다는 점, 중간에 한 대라도 맞게 되면 버튼이 또 사라져버립니다. 활성화가 된다면 바로바로 써주거나 그렇지 않다면 모아서 쓰는 방법도 있는데 컨트롤이 좋으시다면 충분히 많은 게이지를 채워서 적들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넣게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만 계속 해주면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60초라는 시간 제한도 있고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같습니다.
아순아순!
저 같은 경우는 또 무과금이라
기분 좋다!
조금 성장이 더딘 건 있지만 저는 원래 이런 걸 좋아하니까요. 36마리를 잡았네요. 획득한 전리품, 지역 전리품 이렇게 또 나옵니다.
완료된 퀘스트가 있습니다.
퀘스트가 완료가 된다면 이렇게 퀘스트 완료 버튼을 누르시고 인벤토리도 한번 확인하고 뭐였는지.
내 노트는 모든 것을 투영할 그러니까요.
현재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승급 시스템이 좀 간단한 게 이렇게 마스터 레벨이 되면은 승급 버튼이 활성화되는데요.
어딜 바라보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고요!
이 승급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필요한 그 재료가 딱 나타나게 됩니다.
차원 너머의 곳에 왔어요. 저와 라그나로크를 향해 가요.
그래서 필요한 재료를 다 모으지 못해서 승급하는 장면은 못 보여드리겠지만 승급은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어요. 내 노트와 마력이 당신의 영혼을 감싸 안을 거예요.
두 번째 이제 모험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챕터 13단계까지 왔는데요. 13단계는 약간 무리가 있으니까 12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을 수 없는 공격을 조심하세요. 우선 컨트롤의 기본이 되는 것은 방어나 회피 같습니다. 하지만 이 공격 자체는 막을 수 없으니까 회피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네요.
좋아, 좋아.
기력 증가. 하이퍼가 찬다면 또 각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또 그 콤보가 활성화되는데 상당히 멋있는 모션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전형적인 그 모바일 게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펙트가 그렇게 과하지 않아서 그 부분은 마음에 드는데 캐릭터가 좀만 더 귀여웠으면 어땠을까. 북미풍의 이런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모르지만 저한테는 살짝 아쉬운 부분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나가면서 부실 건 다 부셔주는 게 좋겠죠. 하이퍼 스트라이크 쓰는 맛이 좋습니다. 통쾌하더라고요. 하이퍼 스트라이크. 골드 같은 경우에 자동으로 이렇게 습득이 되는데 아이템은 꼭 그 지역으로 가서 수동으로 습득을 해주셔야 됩니다. 단순히 그 캐릭터가 가는 것만으로도 습득이 되니까 꼭꼭 챙겨서 습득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온다면 살짝 피해주고 하이퍼 스트라이크. 오리겐
신나게 놀았어요.
존 클리어. S등급을 받았네요. 신목이 꼭 필요했는데 잘 됐네요. 이렇게 승리를 하게 되면 점수, 레벨, 시간, 골드, 또 전리품 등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원을 넘어 이곳에 왔어요.
그리고 그 전투 부분에 그 실시간 대전을 안 보여드려서 이것만 한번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와 라그나로크를 향해 가요. 내 노트와 마력이 당신의 영혼을 감싸 안을 거예요.
내가 모든 어둠을 빛으로 밝힐 것이다. 얼음과 불의 노래를 불러보지.
한 방에 보내버리겠어.
실시간 대전에 이게 유저들과의 대결에서 중요한 건 방어입니다. 방어. 얼마나 반격기를 잘하느냐, 그게 찬스를 만들어낸다고요. 그로기 상태를 만들고 공격을 길을 만드니까 방어를 잘하든지 아니면 타이밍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딜을 넣는 게 효과적인 공략 같습니다. 너무 빠르게 방어 버튼을 연타를 하게 되면은 뒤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시면서 방어 버튼을 눌러주시는 게 하나의 팁이겠죠.
신나게 놀았어요. 만만히 보지 말라고요.
라운드 2 파이트. 어컷. 상대적으로 스탯이 좀 약하신 분이라 그런지 상대하기가 수월합니다. 따로 뭐 안 막아도 그다지 영향도 안 받고 말이죠. 이렇게 실시간 대전, 유저 간의 실시간 대전이 끝났네요. KO. 이렇게 보물상자가 나오면 조각난 민첩한의 눈을 보상으로 받게 되는데요.
<laughs> 기분 좋다.
네, 이렇게 유저 대전까지 해봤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게임이라는 거는 뭐 액션도 있고 그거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그림체 때문에 사람들 간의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 예상은 듭니다.
기분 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